거의 끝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엠오아이라는 뭐 아주 디테일한 피팅 방법이 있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더 기본에서 더 충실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걸 오늘 많이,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네.
바틱 아이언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성진 액션골프의 강성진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아주 재미있는 시타기를 올려드리기 위해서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피팅샵 주한골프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제 단골집이기도 하고 오늘 제 시타기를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도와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시타기는요, 바틱 아이언입니다. 바틱 아이언, 여러분 들어보신 적 없으시죠? 저도, 저도 이렇게 장비병이 걸렸고 장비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바틱 아이언이라는 걸 이번에 처음 알게 됐어요. 제가 장비병 때문에 많은 아이언들을 이렇게 찾아다니고 또 새로운 게 나오면 관심 있어 하고 이렇게 자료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 드디어 이제 거의 끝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바틱 아이언을 알게 됐는데요. 정말 재밌는 건 대부분 피팅 클럽들은 헤드에 자기한테 맞는 샤프트를 피팅을 해서 쓰잖아요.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스윙 웨이트 뭐 이런 정도로 피팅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이 바틱 아이언은 그 피팅의 단계를 넘어서서 튜닝이 가능한 아이언입니다. 튜닝, 아이언 튜닝. 낯설지 않으십니까? 근데 그 튜닝이 가능한 아이언이 됐어요. 보시다시피 요 헤드의 힐 부분과 toe 쪽으로 무게추가 들어갑니다. 스테인레스와 알루미늄과 텅스텐으로 구성이 된 무게추를 넣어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샷들이 어떤 어느 방향으로 치우치는 그런 골퍼분들한테 이 튜닝 아이언이라는 건 이건 정말 획기적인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이게 왜 도대체 이천이십사 년 이제서야 나왔죠? 이렇게 바틱 아이언처럼 힐과 toe 부분의 무게 배분을 달리함으로 인해서 내 구질을 만들고 탄도를 만든다는 아이디어는 제가 볼 땐 굉장히 획기적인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바틱 아이언의 그 칠 번 아이언을 갖고 있고요. 샤프트는 제가 기존에는 뉴 다이나믹 골드 백오의 에스 이백을 사용했었습니다만 이번엔 로딩존 오 점 영. 오늘 지금 제가 제 시타기를 보여드릴 시스템은 레인지엑스 시스템입니다. 어, 더 정교한 측정을 위한 스티커를 부착했습니다. 네.
어, 네.
지금 촬영을 하기 전에 필드를 먼저 갖고 나가서 한번 쳐봤어요. 그래서 타감을 한번 느껴보려고 나갔는데 얘가
네.
씨 이십오 씨, 에스 이십오 씨, 에스 이십오 씨.
네, 에스 이십오 씨.
제가 궁금한 거는요, 이 숫자가 십, 이십, 십오로 올라갈수록 부드러운 건가요?
네. 아이언을 만들 수 있는 소재가 십오, 이십, 이십오 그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십오가 가장 딱딱한 거고 십오가 가장 부드럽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십오, 이십, 이십오가 있는데 딱딱한 거죠? 아, 그리고 지금 마감을, 이게 지금 마감 처리를 좀 다르게 했더라고요.
네. 그렇죠. 마감 처리가 그게 조디아하고 똑같은 마감 처리를 한 건데요.
네.
다이아몬드 블랙 그 이라고 해서 그 안 까지고 그 다음에 그 타감은 또 그런다고 칠이 두껍게 돼 있질 않아서 마감이 정상적으로 돼 있는데도 그 클럽에 가지고 있는 성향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까지지 않고 되게 그 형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 제가 보통 이 블랙 마감 처리가 되면 그 치고 났을 때 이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이 흔적이 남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을 선호를 하지는 않는데, 지금 얘는 제가 필드를 지금 벌써 두 번 나갔다 왔는데 이 솔 부분에도 하나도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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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마감 처리까지 굉장히 신경 써서 했구나.
마감이
지금 보시면 육 그램짜리, 육 그램짜리 텅스텐, 황동색 텅스텐 무게추가 들어있고요. 이쪽엔 지금 기존에 끼어 있었던 검정색, 검정색의 오 그램짜리 텅스텐 무게추, 그 다음에 이 점 오 그램짜리 스테인레스 스틸, 일 그램짜리 알루미늄, 알루미늄 일 그램짜리가 들어있어서 지금 제 클럽에 지금 들어가 있는 사양은 이렇게 오 그램짜리 무게추와 일 그램짜리 무게추입니다.
요거 빼보죠.
무게추가, 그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까만 게 오 그램, 하얀 게 일 그램.
오 그램. 하얀 게 일 그램. 네. 그래서 지금 총 육 그램이 기본적으로 두 개가 이렇게.
지금 제가 맞춰놓은 칠 번 아이언 기준 디투가 좀 뭐 그렇게 미세하게 느껴지진 않겠지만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다 하면 무게추만 지금 육 그램짜리와 이 점 오 그램짜리로 바꿔서 팔 점 오 그램, 십칠 그램이 더 되는 거고, 기존에는 십이 그램이었으니까 오 점 오 그램이 늘어난다면
그렇죠. 예, 예. 바꿔. 예. 음. 음. 한 이 점 오, 이 점 오, 예, 이 점 오가 늘어나는.
이 점 오가 늘어나는 거예요. 또 그렇게도 조율을 할 수 있는, 이거는 소비자에 따라서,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플레이어에 따라서 스윙 웨이트도 조정이 가능하다.
네.
셀프로.
예.
왜냐면 바틱 아이언은 이렇게 렌치도 같이 주니까.
예.
잘 들어갔어요. 지금 너무너무 베스트 샷입니다. 저한테는 이 타감이, 그러니까 에스 이십오 씨라고 해서 더 강한 소재라고 해서 저는 약간 좀 하드하고 약간 거칠고 딱딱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전혀 이 맞아 나가는 느낌이 정말 헤드 면적 안에 묻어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음.
제가 제일 가장 선호하는, 모르겠어요. 그 느낌이 이게 샤프트가 그래서 그런 건지 헤드가 진짜 그런 건지 아마 둘의 시너지가 합쳐진 좋은 결과로 저한테 타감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toe 부분으로 맞았지만 결과치는 캐리 거리가 백사십이 미터 그리고 토탈 거리가 백오십삼 미터가 나왔어요. 칠 번 아이언으로 치는 가장 이상적인 데이터가 나오는데 또 이 아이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게 칠 번 아이언이 삼십 도예요. 예. 그러니까 보통 요즘에 추세가 클래식 로프트 삼십사 도에서 조금 스트롱하게 나오는 대부분의 아이언들이 칠 번 아이언 기준 삼십이 도가 나오는데 한 단계 더 스트롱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저, 저한테 정말 최적화된, 저처럼 이제 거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스트레스를 받는 골퍼들한테 그 스트레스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아이언이지 않나 해서 저는 되게 반가웠습니다.
음.
어디 가서 이제 제 과거에 칠 번 아이언 잡던 거리를 갑자기 육 번 잡고 오 번 잡고 이것도 사실은 스트레스거든요.
맞죠.
근데 얘는 그것까지 해소를 해주는데 심지어 튜닝까지 가능하다.
예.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언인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편하게 쳐보겠습니다. 오, 이 소리 들어보셨어요? 소리 들으셨어요? 쩍! 쩍! 캐리거리 백사십팔. 역시 그 스트롱 로프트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캐리거리가 백사십팔에 토탈 거리가 백육십까지 나오는데요. 자, 제가 이걸로 이제 칠 번 아이언이니까 좀 샷 메이킹 같은 걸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스트레이트 먼저. 이렇게 스트레이트가 맘먹은 대로 가요? 올라간 거와 내려간 게 한 줄로 나옵니다. 한 줄로. 볼 스피드 오십, 캐리거리 백사십칠에 토탈 거리 백오십칠. 마음먹은 대로 보낼 수 있는 아이언이라면 이건 정말 필살 무기 아닙니까? 정말 이거 공인이에요?
네, 공인입니다.
공인입니까? 공인이에요? 대회 나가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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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로테스트 이걸로 나가도 돼요?
<laughs> 그럼요.
제 정말 마음의 주전이 미우라 티씨 이공일도 내치게 만들었던 에스디 바이트 아이언이 제 주전인데, 야, 어쩌면 이 아이언이 제 주전 자리를 꿰찰 수도 있겠습니다.
자, 지금 탄도가 약간 낮게 느껴지는 거는 샤프트 때문이겠죠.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예. 기존에 제가 뉴다이나믹 골드 백오에 에스 이백 마디가 있는 샤프트를 쓰다가 지금 이 프로젝트 X 로딩 존은 아시다시피 통 샤프트이기 때문에 탄도는 딱 뜨진 않는데, 와, 지금 데이터 값이 너무 잘 나와서.
음.
자, 이제 그럼 드로우 한번 쳐보겠습니다. 드로우. 드로우라고 하기에는 좀, 예, 많이 당겨져 있긴 한데, 그 다음에 페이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페이드. 이거 봐요.
Good.
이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마음먹은 대로 돼요. 역시 페이드인데도 불구하고 캐리거리가 백사십구 미터에 토탈 거리가 백오십구 미터가 나왔어요. 근데 야, 이게 백, 그러니까 에스 이십오 씨라는 철 소재에서 이렇게 소프트한 타감이 나온다? 그렇다면 이건 아마 제작 공정에서 많이 공을 들였다는 얘기일 것 같아요. 마감 처리도 그렇고.
예.
그렇다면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고-, 걱정되는 거는 가격입니다.
예.
좀 비싸죠?
가격이 조금 그래도 고가 브랜드 쪽에 속하죠.
그래요. 얘가 바틱이 오 번부터 오, 육, 칠, 팔, 구 피칭이 아니라 십 번으로 표시가 되고 거기에 십일 번까지 나오더라고요.
네, 십일 번. 네.
소위 말해서 피칭 십 번이 사십삼 도고 십일 번 갭 웨지라고 하는 그 십일 번이 사십팔 도예요. 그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총 일곱 개 아이언 구성으로 돼 있죠.
예.
일단 제가 칠 번 아이언은 지금 이렇게 제가 맘먹은 대로 편한 대로 샷 구사가 되니까 말하면서 떠, 떠들면서 쳐도 미스샷이 나오네요. <laughs>
총 육 그램이 기본적으로 두 개가 이렇게 가벼운, 그렇죠.
무거운 게 더 바깥쪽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힐 쪽에도 무거운 게 바깥쪽, 총 그러니까 힐 쪽에 두 개, toe 쪽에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음. 예, 예.
무거운 게 바깥쪽으로 들어간다면 이게 이제 관용성 위주.
그렇죠. 예, 예.
네. 그리고 좀 더 컨트롤, 컨트롤 위주로 샷 메이킹을 하겠다고 하면 안쪽으로 무게 배분을 더 무겁게 하면 그렇게 되는 건데, 저는 일단은 관용성 위주로 바깥쪽 사이드 쪽으로 오 그램짜리, 오 그램짜리를 넣고 일 그램짜리가 안으로 들어가고.
음, 음. 예. 오 그램짜리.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칠 번 아이언의 무게추가 지금 아까 시타를 했을 때는 안쪽으로 그 오 그램짜리가 들어가 있었고 바깥쪽으로 가벼운 게 들어가 있어서 컨트롤 용이하게 그런 무게추 배분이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무거운 걸 바깥쪽으로 빼봤어요. 무거운 걸 바깥쪽으로 뺀다는 거는 관용성에 더 중점을 둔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헤드의 무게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윙 웨이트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고요. 관용성 버전의 바틱 칠 번 아이언입니다.
아, 참, 소리가 참 예쁘다.
어휴. 올라갔던 길로 내려왔어요. 아니, 누가 아이언에서 관용성을 논하냐고요. 드라이버도 아니고. 근데 이 관용성을 내 의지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어, 좀 재밌네요. 다시 한번.
야.
이상하다. 이게 심리적인 건가요? 아니면 아까보다 훨씬 편해요.
음.
똑같습니다. 캐리 거리, 뭐 토탈 거리 아주 유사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음.
별반 다를 건 없는데
음.
훨씬 더 이 뭔가 스윙이 지나가는 그 밸런스가 훨씬 더 편하긴 합니다. 지금. 난 이대로 쓸래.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훨씬 더 옆에서
아니 이거, 이거 봐. 일자로 올라왔다 일자로 내려오고 캐리거리 백오십, 백오십이.
이게 레인지엑스가 굉장히 그 사실은 그 데이터 값이 굉장히 그 까다롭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쳐보면
아예 너무 일, 일, 좀 야박해요.
어, 어, 예, 예.
거리 넉넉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 그래, 그런데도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면 참 괜찮네요.
자, 그러면 자, 칠 번 아이언이 관용성 위주로 무게추를 배분했다면 그러면 얘가 과연 제가 드로우나 페이드를 구시, 구사했을 때 그게 가능한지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예.
재밌네요. 아까는 컨트롤 위주였으니까 제가 맘먹은 대로 이렇게 구사가 됐는데 지금 관용성 버전으로 무게추 배분을 했을 때 드로우.
음.
뭐지?
약간 땡, 음.
왜 되지? 자, 이건 뭐 땡겨 치니까 드로우는 만들기 쉽죠.
그렇죠.
근데 자, 페이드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음.
페이드. 왜 되죠?
어.
<laughs> 돼요.
프로테스트 언제 봐요? <laughs> 다시 한번.
됩니다. 되고요.
음.
아니, 그렇다면 저한테는 지금 심리적으로 이게 훨씬 더 안정감을 주고 있어요.
음. 음, 음.
야,
야, 좋다.
아, 백사십구 캐리에 백육십 토탈 거리. 바틱. 아, 주전이 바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러면 이번에 숏 아이언을 한번 가볼게요. 숏 아이언 구 번 아이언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구 번 아이언은 마찬가지로 디 쓰리에서 디 삼 점 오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샤.
와, 나이스. 나이스. 일자로 똑바로 가요. 그만큼 이 클럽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고요.
음.
백이십육 미터, 토탈 거리 백삼십오 미터.
좋습니다. 좋아요.
페이드.
와, 탄도도 너무 좋고요. 캐리 거리가 백삼십 미터에 딱 떨어집니다. 좀 제가 가장 선호하는 구 번 아이언 거리인데 보시다시피 스팟의 한가운데 볼자국이 딱 나있죠. 이런 숏 아이언으로 드로우를 구사하고 페이드를 구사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정교하게 얘는 뭐 숏 아이언은 정확한 거리감과 방향성인 것 같은데 좋아요. 지금은 일부러 제가 약간 약간 body turn을 쓰면서 했는데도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약간 toe 쪽으로 맞긴 했네요. toe 쪽으로 맞긴 했는데 좋아요. 좋아요. 와, 이거 뭐 이거 이거 이대로 너무 만족스러워요. 캐리거리 백삼십 미터에 토탈거리 백삼십팔 미터가 나오는 바틱 아이언의 구 번 아이언이거든요. 이거 그냥 저 이대로 쓸래요. 이거 뭐 굳이 저 방향 무게축 배분해가지고 컨트롤이냐 관용성이냐 이거 따지지 않겠습니다. 그냥 이대로 좋습니다. 이거는 선택할 수가 있어요. 내가 클럽에 아이언에 내가 이걸 무게추를 조정을 함으로 인해서 튜닝을 함으로써 내 샷을 내가 조정한다. 저는 이건 정말 굉장히 획기적인 아이디어인데요. 바틱. 자, 바틱 아이언의 오 번 아이언이고요. 오 번 아이언인데 지금 무게추가 까만색 무거운 오 그램짜리 무게추가 지금 안쪽에 있습니다. 둘 다 안쪽에 있어요. 요거는 이제 컨트롤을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한 무게추의 분배, 배분인데요. 제가 오 번 아이언으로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와,
좋다.
지금 탄도가 너무 낮게 나왔고요. 탄도를 조금 띄워보겠습니다. 좋아요. 떴죠? 뜨면서 페이드성 구질이 나오겠는데, 자, 예상했던 대로 캐리거리 백육십이에 토탈거리 백팔십이까지 나옵니다. 오 번 아이언으로서 아주 캐리거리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음, 오 번 아이언이 캐리를 백칠십까지 찍어주면 좋겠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얘가 말씀드린 대로 무게추가 안쪽으로 무거운 게 더 들어와서 컨트롤을 좀 더 용이하게 해주는 버전으로 지금 세팅이 돼 있고요.
좋습니다. 저, 요거 지금 되게 잘 맞은 오 번 아이언인데요. 약간 드로우성이 걸리면서 캐리거리가 백육십팔이 나오네요. 토탈 거리가 백구십 미터까지 갔습니다. 백칠십 미터 전후의 캐리거리를 찍어준다면 오 번 아이언으로서 가장 좋은 이상적인 데이터고요. 무게추 위치를 한번 재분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다 약간 당겨지는 샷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오 번 아이언, 롱 아이언인데, 네, 잘 맞았어요. 이거 잘 맞았는데도 약간 당겨지는 구질이 나오고 있어서, 그러면 무게추를 바깥쪽으로, toe 쪽으로 좀 빼면서 구질 방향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후 toe 쪽에 무게추를 안쪽에 있던 까만 걸 바깥쪽으로 뺐습니다. 마찬가지로 힐 쪽은 아직도 안쪽에 까만 게 있어요. 무거운 게. 이랬을 때 샷 컨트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오 번 아이언을 무게 위치를, 무게추의 위치를 약간 재조정을 해봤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드로우 구질이 나오고 있어서 이 toe 쪽으로 무거운 거를 바깥쪽으로 더 빼봤어요. 그건 toe가 조금 늦게 따라오면서 다치지 말라는 의도이죠. 그, 그대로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 그러네.
잡혔어요.
아, 잘
잡혔습니다. 아까는 드로우가 아니라 약간 그 훅이죠, 훅.
음, 음.
이렇게 감겼다면 지금은 잠깐만요. 벌써 타감도 또 달라졌고요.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또. 그죠?
Good.
그죠?
아,
좋습니다. 캐리거리가, 자, 자, 무게 배분으로 해서 방향성도 잡히고, 방향성도 잡히고, 제가 드로우보다는 저는 페이드를 더 선호하는 편인데, 방향성도 잡히면서 캐리거리가 백칠십이 미터를 찍어줍니다. 토탈 거리 백팔십구 미터. 오 번 아이언. 기적의 아이언인가? 자, 다시 한번. 와,
Good shot.
확실히, 확실히 컨트롤이 훨씬 더 용이하게 됐습니다. 지금 지금 무게추 배분을 여기가 힐, toe면 일, 오, 오, 일에 있던 오 번 아이언의 무게추를 위치를 지금 일, 오, 일, 오로 바꿨어요. 왜냐면 자꾸 구질이 당겨져서 toe 쪽으로 더 무겁게 가기 위해서 일, 오, 일, 오로 배분을 하고 보여드린 데이터가 방향이 확실히 아까처럼 좀 훅성에 가까운 드로우 구질은 안 나오고 방향이 좀 잡히는 걸 목격할 수 있었고요. 지금은 다시 오, 일, 일, 오, 오, 일, 일, 오로 무게추를 재분배했습니다. 일.
Good. 어. Good, good shot.
캐리거리 백육십칠에 토탈 거리가 백팔십팔이 나옵니다. 어, 저는 이게 더 좋아요.
Fade. 아.
지금 무게 위치가 지금 헤드에 공이 맞는 위치도 스팟 포인트로 정확하게 잘 맞고요. 캐리거리도 백육십오에 토탈거리 백칠십팔. 확실히 다르죠. 아까는 계속해서 드로우가 났었는데 지금 오 번 아이언이 오히려 페이드 구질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죠?
야.
꾸준히 페이드 구질이 나옵니다. 이건 확실히 어, 저한테는 이게 훨씬 더 만족스러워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게, 위, 무게추 위치를 재배치를 함으로 인해서 나의 스윙을 튜닝할 수 있다라는 대단히 매력적인 아이언입니다. 좋아요. 이게 최고의 오 번 아이언 베스트 데이터인 것 같습니다. sweet spot의 정통으로 잘, 잘 맞았고요. 예, 캐리거리 백육십칠에 토탈거리 백팔십이를 나와주는 오 번 아이언. 자, 재밌네요. 재밌어요. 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저, 제 입꼬리가 올라가면 <laughs> 이게 네, 주전이 바뀔 것 같다라는 예감이 들고요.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됐지만 프로젝트 X 오 점 영이 내 스윙하고 궁합이 되게 잘 맞는구나 라는 걸 찾아서 또 기쁘기도 하고요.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아이언은 오 번부터 숏 아이언 십일 번으로 갈수록 이 호젤의 길이가 달라요.
맞습니다. 예, 예.
그죠? 요거 설명 좀 해주세요.
호젤의 길이가 길었을 때의 장점과 장점이 있는데 사실은 길면 훨씬 더 장점이 많죠.
네. 아, 그래요?
예.
네.
웨지도 사십팔 도보다 육십 도가 더 훨씬 더 그 호젤의 길이가 깁니다.
네, 지금 보면 사십팔 도, 십일 번 사십팔 도가 호젤이 굉장히 길고요.
예. 예.
롱 아이언으로 갈수록 호젤이 짧아져요.
네. 그런 이유는 어, 숏아이언으로 갔을 때 훨씬 더 일체감이 더 많이 느껴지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조금 더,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사실은 클럽의 크기가 변함이 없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호젤이 길다는 장점은 있지만 무게가 숏아이언으로 갈수록 무거워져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마도 그런 무게를 더 늘리기 위해서, 예,
아, 무게 분배 때문에. 그렇죠. 그 숏 아이언으로 갈수록 헤드 무게가 더 무거워져야 되기 때문에 호젤의 길이를 늘림으로 인해서 헤드의 무게감을 더 준다.
더 무거워야죠. 그렇죠.
좋은 아이디어네요.
예.
음. <laughs>
바틱 아이언한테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야.
그 영상을 찍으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 참 그, 어, 우리가 그동안 소홀했던 것도 조금 더 열심히 더 피팅을 하면서 어, 진짜 플레이어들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피팅을 해야겠다.
네. 음. 네.
물론 엠오아이라는 뭐 아주 디테일한 피팅 방법이 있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더 기본에서 더 충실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걸 오늘 많이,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네. 영상을.
자, 오늘 강성진 액션골프 이 바틱 아이언의 시타기는 일산 동구 마두동에 있는 주한골프에서 진행을 했고요. 사장님의 도움으로 저도 설명을 들으면서 그 다음에 각 무게추, 바틱 아이언의 장점인 무게추의 재분배로 인한 튜닝과 업그레이드를 실제 체험을 하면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 보낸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제 비전이 바뀔 수 있다. 정말 만족스러운 아이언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사 년 새 시즌이 또 되게 기대가 되는 그런 하루가 되었습니다. 강성진 액션골프의 시타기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강성진 액션골프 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